이거는 뭐게요?
꼰대요.
마뗑킴 가디건입니다만
음.
그리고 시엔느 티에다가 포티 치마를 입었습니다. 그리고 추워서 패딩을 입었습니다. 수지 flirting.
존나 짜증나.
아니, 저 가져왔어요, 파란색.
어디?
미련 없이 바로 사, 사직서 갈기.
어디 있는데? 잠바?
잠바 아니야. 목도리야. 파란색 목도리.
아, 그 축구장 목도리?
저는 파란색 옷을 입자고 하지 않았어요. 드레스 코드는 블루라고.
나 일부러 그 목도리 멜라고 우리한테 파란색 입고 오라 했지.
블루.
월급을 육십만 원만 받았대. 근데 그거 하고 나서 뭐지? 나 오늘 옷 귀여운 패딩 입고 왔다고.
안녕하세요.
그래서 신도심함에서 탈출함.
그건 모르겠걸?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왜 저러는지 나는 몰라요.
안녕하세요.
나 어제 강돈주려 이거 떴어.
우와, 이게 뭐야? 개구리 마스크야?
코돌이.
아, 코돌이야? 너 할 수 있어?
어.
너 것도 떠줄까?
아니, 난 턱돌이 어때?
에?
아니, 그러면 그대로 내려서 하면 되잖아.
이번 주 내내 야근하고 다음 주도 내내 야근해야 되잖아.
하지만 우리 회사는 야근 수당을 준답니다. 와.
아, 엠비티아이 공개했어? 구독자한테?
아니, 아직 빵명, 아직 빵명 구독자들만 미래의
이에요, 이.
미리 계획해야지.
나의 구독자에게
그 큐 앤 에이도 미리 대본 짜놓고.
미래의 나의 구독자에게 밝힌다. 내 엠비티아이는?
엠비티아이 근데 검사 다시 해야지.
나다.
나 짱구 보고 울어. 그냥 살짝 이러고 울컥하지만 참는 정도?
의하가 울컥이야? 그냥 오열인데?
아, 그냥 이러는 정도? 원래 옛날에 이런 것도 안 했는데.
지은 언니 생일 케이크 샀어요.
밖에서 보면 예쁘다. 이 층 우리 문 못 열잖아.
문 열려있을 것 같은데?
이 층 사람들이 안 나옵니다. 우리는 사 층 사람이거든요.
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들이에요.
우리는 사 층 사람이거든요. 파란색 보여주시죠? <laughs> 니트. 파란색 보여주시죠?
파란색 없는데?
파란색 청바지, 청바지.
없으면 집으로 가세요.
바지?
아, 청바지? 합격. 파란색 보여주시죠? <laughs> 낙엽씨.
나겠지.
아니, 나 신발 보여줘야 돼, 신발. 파란, 파란색.
신발 뭔데? 아, 합격.
아니다. 어, 무게도 어향가지 일단 그 다음에 그 매일감 김치.
나 근데 드레스 코드 블루니까 메고 있어야 되나?
그리고 빙어 갈게요.
빙홍차 안 먹어봤죠?
네.
한번 먹어봐요. 맛있어요?
그 마라탕 드실 거면 퍼야 돼요.
아, 진짜? 너무 좋아.
어.
내가 풀래. 두 개?
하나요?
마라탕 두 개. 두 개요. 감사합니다. 나는 이거 진짜 좋아해.
근데 어차피 요...
이거 뭐지? 먹고 싶은 거 말해요?
근데 우리 닭도 먹어야 돼요.
아, 맞다.
닭이 뭐야?
마, 마당통닭.
마당통닭.
아, 근데 이거는 배 안 불러.
전 뉴진면만 있으면 돼요.
양꼬치 근데 질 되게 좋아 보여. 질?
되게, 되게 맛있어 보여.
뭐라 그래? 상태가 좋아 보여. 드레스 코드가 블루라서 뺄 수가 없대요.
너무 근데 약간 불 들어와서 좀 뜨거 더울 것 같아.
어, 더워. <laughs> 제주.
아이소이님 올 수 있겠죠?
헉, 어.
일단 물 드실 분?
자염. 건배사를 제 오빠가 <laughs> 제일 오빠래.
건배사는 앵기가 하시죠. 제일 오빠.
필성회 하면은 화이팅 하겠습니다.
네.
필성회!
화이팅! 몇, 몇 인용인데요?
아, 그냥 더.
몇 인용?
팔 인용, 사 인용.
아, 소맥 마시는데? 소맥 먹었는데? 면을 마. 아, 소맥 마시냐?
뒤졌다.
마통 가야 돼. 나 정신 잃은 사람들이랑 오래 안 있어.
알았어.
아유, 당신 옆자리가 위험한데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마라탕 실컷 먹어.
오히려 생각해서 일 점 기준.
그거 알 아니에요?
돈이 내자.
감사합니다.
치즈는 튀김떡, 튀김떡 다 먹어.
안 돼.
다 먹어 하고 두 개 남겨놨어.
고마워.
조용해.
음. 강돈이의 첫입.
인선이는 오버쿡을 저 찍어주세요.
난 너한테 선배님이라고 한 적
컨텐츠에 집중해야 돼.
저 찍어주라고요.
없어. 네. 누가 할래? 나이 막내 할래? 입사 막내 할래? 미지가 할래? 미지가 할래? <laughs> 야!
우리 인생 화이팅!
꼬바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.
와우.
와.
가지 파티다. 자, 첫 번째, 아, 공주 선물. 첫 번째 공주 선물. 자, 설명해 주시죠.
뭔가 겨울에 편안한 분위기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. 네, 캔들이고요.
와! 어, 근데 너무 좋은 선물이다.
그리고 옆에 좀 About Time post card가 있길래 제 마니또는 최지입니다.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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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네? 와! 대박. 두 번째 강돈 아줌마. 강돈 아주 아니요, 가지고 올 필요 없고요.
일단 난 이 사람이 아주 아주 어두운 곳에서도 반짝반짝 빛나길 기원하면서 벌써 짜증나네. 구매. 정답은 바로
우산이야?
우산입니다.
우와. 근데 빛이 나는 우산인가요?
어, 아 저거 형광색 때 일곱 가지의 그.
우와. 미쳤다. 소감이 어떠시죠?
기분 째진다.
오늘의 고민 바로 발시려움 아니겠습니까? 발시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슬리퍼, 털 슬리퍼입니다.
어?
이쁘지?
나다!
너무나도 명확한 니즈를 갖고 있었고 너무나도 원했기 때문에.
어!
감사합니다.
갑니다.
선물 특 종로에서
자, 종로에서 가져온. 어! 저 진짜 너무 좋아.
따뜻하게 보. 아, 고양이야 잠깐.
아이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!
어, 미끄럼 방지까지.
와, 근데 좋아 보여. 뒤에 그
뇌졸중까지 이발 깨질까봐.
아니 이렇게 어, 리모컨으로 리모컨으로. 어!
지하로 가야 된대요. 비밀의 문.
아주 기똥차단다.
여기가 그렇게 맛있다는 마당통닭입니까?
예.
엄지통닭.
안 돼.
하나 둘 셋.
네.
세.
으.
애졌다.
그럼 이쯤에서 최지은 씨 생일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?
너가 좀 미친 새끼 같은데.
최지은 씨 생일은 I love men.
그러게. 아싸, 여기다 줬다.
I love man.
난 남자를 사랑해.
아, 남성 편력 에바.
와, 예쁘다.
아니 이거 그냥 그냥 즐기려고 찍은 것 같은데.
근데 내 케이크 아니야?
와, 예쁘다.
누구 생일인지 모르는 거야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최지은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을 축하해.
I love man.
예.